네, 오늘도 오전 예배에 이어서 오후 예배 나오신 새순교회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네, 우리 함께 소요리문답 십팔 문답 참송하시면서 오후 예배 자리로 나가셨습니다. 박수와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. 사람이
사람이 그 타락한 처지에서 죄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? 아담의 첫 범죄의 죄책과 원래 의가 없고 온 본성이 부패한 것, 이것이 보통 원죄라 하는 것이며 아울러 이 죄로 말미암아 나오는 모든 자범죄입니다.
다시 한번 사람이 그 타락한
사람이 그 타락한 처지에서 죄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? 아담의 첫 범죄의 죄책과 원래 의가 없고 온 본성이 부패한 것, 이것이 보통 원죄라 하는 것이며 아울러 이 죄로 말미암아 나오는 모든 자범죄입니다.
아멘.